유명한 트로트 가수 마이진이 최근에는 전설적인 선배 아티스트 나훈아로부터 높은 찬사를 받는 인터뷰 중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나훈아는 마이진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현재의 음악 열풍 속에서 그의 재능과 카리스마를 부각시켰습니다. 마이진의 커리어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 중 하나는 나훈아의 고전 빨간 입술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그저 단순한 커버가 아니었습니다. 대신 마이진은 이 노래에 그의 독특한 신선함과 매력을 불어넣어 청중들과 울림을 일으키고 계속해서 더 많은 청중을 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의 노래 해석은 나훈아의 음악을 차트의 정상에 머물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이로 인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성공 이야기를 이끌어냈습니다. 마이진의 매력과 이 노래의 성공에 기여한 것을 인정하여 나훈아는 그의 젊은 재능을 격려하고 감사의 표시로 마이진의 계좌에 상당한 금액을 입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놀랍게도 나훈아는 그의 노래의 인기가 부활함으로써 상당한 금액을 절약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동은 마이진의 음악적 매력과 영향력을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엔터테인먼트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로서 작용할 것입니다. 선배 나훈아의 찬사와 음악산업 동료들의 지원 덕분에 마이진의 명성과 재능은 현재의 트로트 음악 장면에서 주요 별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이진의 성공은 청중을 사로잡고 선배 연예인들의 존경을 받는 능력만으로 정의되지는 않습니다. 그의 여정은 그의 커리어에서 새로운 기회를 많이 열어놓았고 각각이 더 크고 더 나은 것으로의 발판으로 작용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재능과 독특한 퍼포먼스 스타일 덕분에 마이진은 계속해서 주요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하도록 초대받고 있습니다. 그의 참여는 음악 스튜디오를 넘어서 수많은 리얼리티 TV쇼, 콘서트, 그리고 다양한 크고 작은 이벤트에 출연하며 확장되었습니다. 이런 기회들은 그의 이름과 음악을 더 넓은 청중에게 전파할 수 있게 하여 그의 음악 산업에서 가정의 이름으로서의 지위를 더욱 다져주었습니다. 나훈아가 마이진의 계좌에 큰 금액을 입금한 이 사건은 중요한 자신감 향상을 제공했습니다. 이는 마이진이 젊은 영감과 재능의 원천뿐만 아니라 선배 음악가로부터 그의 음악적 능력과 잠재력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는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음악에 대한 창의적인 접근 덕분에 마이진은 트로트 음악에서 그의 영역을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으며